안녕하세요, 모비즈입니다. 먼저 이전에 말씀드렸던 iOS 십칠 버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트위터의 애플허브를 통해 사이드 로딩, 즉 타 앱스토어에 대한 규제가 풀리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내용에서는 유럽연합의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서 iOS 십칠 버전부터 외부에서 앱을 다운로드할 수 있게 할 것이며, 이를 통해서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부과되는 수수료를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를 통해 여태까지 애플을 통해 결제를 진행했을 때 손해를 보던 일들이 없어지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유튜브 프리미엄을 예로 들었을 때 아이폰에서 결제를 진행하면 월 만 사천 원, 같은 계정으로 피씨에서 결제를 하면 월 만 원으로 같은 서비스에 대한 가격 차이가 크게 나타났던 부분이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는 유럽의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서 추가되는 기능으로 미국이나 아시아 지역과 같이 법적인 규제가 적용되지 않는 국가들에 대해서는 여전히 해당 기능이 제어될 가능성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아이폰 십오에 대한 새로운 소식입니다. 트위터의 애플 트랙을 통해 아이폰 십오 시리즈의 최종적인 디자인으로 보이는 이미지가 유출되었습니다. 해당 이미지를 살펴보면 아이폰 십사와 동일한 볼륨 버튼이 탑재되었으나 무음 모드 및 새로운 기능을 위한 액션 버튼에 큰 변화가 있을 것이고 베젤 역시 상당히 줄어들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추가적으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카메라 범프가 작아졌다는 것인데요. 십일 시리즈를 시작으로 계속 커져오던 카메라 범프가 얼마나 작아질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폰 십오 시리즈의 색상에 대한 루머 짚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애플 트랙을 통해 일반형 라인업의 색상, 그리고 프로 라인업의 메인 색상이 될 것으로 보이는 두 가지가 공개되었습니다. 일반형 모델의 경우에는 파란색 색상을 메인으로 한 모습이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데 아이폰 시리즈 최초로 반투명 유리를 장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만 십삼 시리즈와 같은 진한 색감의 블루 색상인지 십사 시리즈처럼 옅은 색상의 블루 색상인지에 대해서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애플 트랙을 통해 공개된 이미지에서 프로급 모델의 경우 다크 레드 색상이 메인으로 채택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 출시 경향과 비교해봤을 때 프로 모델은 스페이스 블랙, 실버, 골드, 그리고 다크 레드 색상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아이폰 십오 그리고 iOS 십칠 업데이트 관련된 정보를 알아봤습니다. 애플페이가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 성공적으로 장착한 것처럼 아이폰의 사이드 로딩 기능 역시 하루빨리 도입이 되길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